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크리스마스 이브 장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 증시가 한 번 더 삼 퍼센트짜리 굵직한 폭락이 나왔고 그 사유는 셧다운에 있었죠. 어, 근데 지금까지 셧다운 우려도 포함돼가지고 그 뭐 그날 뭐 미국 옵션 만기는 끝났지만 셧다운 우려감에 한 번 더 빠졌고, 어, 기존에 이제 과거 셧다운 사례를 봤을 때, 어, 시장은 그리 거기서부터 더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조금 내려가는데 그 전까지는 좀 하락으로 <clears throat> 그 <coughs> 셧다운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려감에 좀 하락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는, 이후에는 크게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어, 뭐 반등할 수도 있고요. 뭐 기간이 길어지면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어, 거의 초반에 저점을 찍고 돌아 올리기 시작하는, 어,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 뭐 아닌 사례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요. 어쨌든 뭐 그거는 이제 이미 나왔으니까 한번 오늘 미국장 흐름을 좀 보고, 오늘 미국은 반쪽짜리입니다. 오늘은 조기 폐장을 하고 크리스마스 이브라, 어, 조기 폐장을 하고, 어, 조기 폐장을 하더라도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어차피 뭐 큰 거래가 나오진 않겠지만 지금 미선물이 한 영 점 오로 또 밀렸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나스닥 선물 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이게 유지가 돼준다면은 사실, 어, 양봉 전환 돼봤자 어제 전일의 음봉을 다 덮기는 어렵습니다. 사, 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줘야 덮을 수가 있어요. 그것까지는 기대하지 않고 적당히 양봉 흐름 몇 개만 보이다가 음, 며칠 뒤에 덮어내는 흐름. 지금 우리 시장이 지금까지 버티고 있, 있는 거잖아요. 오늘 조금 밀리면서 끝났지만 아직도 뭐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그 미국에 비해서. 자, 나스닥 흐름을 본다면 이게 한 방에 덮어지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거 오 퍼센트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게 이 음봉을 한 방에 덮으려면은, 음, 너무나 큰 힘이 들어서 사실 그거는 좀 기대하기 어렵고, 오늘 거래, 거래도 약할 테고, 이, 뭐야, 시간도 짧으니까요. 당연히 이건 어렵습니다. 어렵고, 어, 그냥 요 정도로만, 이 정도, 이 정도의 움직임만 보여도 충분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짧게. 그러고 나서 그게 며칠 정도, 며칠 정도 이 흐름을 좀 이어갈 수가 있다면 가다가 양봉 전환돼서 이 음봉을 덮어내는 순간부터 전환점이 생긴 겁니다. 전환점이 필요하고요. 지금은 여기 한 번 더 쏟을 수, 한 번 더 내려왔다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안 나온다면은 사실 진짜 우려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원래 하락을 어설프게 하다가 진짜로 쏟아내는 게 더 무섭거든요.
설, 이것까지는 거의 확률이 낮지만 굉장히 낮은 확률로 지금 가거든요. 이게 쏟, 쏟아내는 게 있어요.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막, 어, 정신없이 쏟, 쏟아내는 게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하락하는 종목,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 내려오다가 서서히 내려오다가 쫙 쏟아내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지금 이게 시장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마-, 반대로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각도를 높여서 쫙 뽑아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잖아요. 반대. 지금 시장에서 요거 이 흐름이 펼쳐질 미국 시장에서요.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이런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마지막 쏟아내고 올라올 수 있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이거를 어떻다 어떻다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만 하시는 게 좋고요. 종목을 하더라도 절대 무리하지 말고 맥스 오 퍼센트 밑으로만 계속 해줘야 됩니다. 무리를 할 때는 상승장에서, 상승장에서 무리를 할 때는 하더라도, 하더라도 상승장에서 하시고, 지금은 미증시 이렇게 내려오는데 거기다 대고 돈을 막, 어, 한 종목에다가 막 들이붓는 거 그런 거 안 돼요. 그런 거 나중에 기회가 생길 때 하시고, 지금은 최대한 분산. 이렇게 해도 종목이 떨어지는 게 많이 생길 것이고, 반대로 급, 갑자기 급등해서 올라오는 게 생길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마련을 해서 또 여기를 치료하러 가고 또 다른 종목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분산을 해주는 게 일단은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따라 들어가는 것도 위험해요. 따라 들어가는 것도 약해요. 지금 보면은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종목 몇 개 되지도 않습니다. 자, 볼까요? 오늘, 오늘 시장에서 십 퍼센트 이상 종목, 자, 갑자기 들어온 대원화성 상한가 갔죠? 이것도 갑자기 비교를 해서 보자면, 자, 어디 갔어? 자, 갑자기, 음, 자, 잠깐만요. 이거 어디 갔냐? 잠깐만요. 방금 그거 어디 갔지? 어, 자, 요거 대원화성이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 평소에 보세요. 아무것도 없다가 거래 뭐 거의 안 나왔어요. 거래 만주 나오고 뭐 천 원짜리가 만주, 이만주, 삼만주 나오는 한 사람이도 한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거래 대금 수준을 보이다가 오늘 갑자기 jump up 돼서 그냥 상한가 갑니다. 이런 게 사실 오늘 이렇게 결과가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는 가다가 밀리는 것도 많아요. 이거하고 유틸렉스 오늘 사, 오늘 신규주잖아요. 이런 거하고 지금 몇 개, 일곱, 십 퍼센트 이상 일곱 종목 들어왔는데 거래 없는 엔지스 테크놀로지 빼고 거래가 의미 있는 거래가 나온 거. 대성엘텍도 가만히 있다가 들어왔죠. 바닥권에서 가만히 있다가 오늘 한순간에 들어왔죠. 거래 없어요. 천원짜리 종목 육만 주. 평소, 평소 거래가 이 정도로 작아요. 그 다음에 와이제이엠 게임즈도 바닥에 있다가 거의 좀 밀려 있다가 오늘 갑자기 거래 들어왔죠. 평소 거래랑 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디케이티 어제 전일 상장한 거, 상장했으니까 상장 수급에 의한 거 이화전기도 갑자기 저 밑에 있다가 오늘 갑자기 거래 들어왔고 평소 거래량 많지 않습니다. 가격대에 비해 이백 원짜리가 사실 이백 원짜리가 이백만 주 나오면은 이천 원짜리가 이십만 주 크지 않잖아요. 거래 대금 자체가. 그 다음에 인콘, 인콘도 저 바닥까지 밀렸다가 이거는 장대음봉 나왔다가 이제 급반등 나오는 수준. 연속성이 없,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냐면 디지털 조선도 마찬가지고 연속성이 없, 별로 없다는 거예요. 연속성. 연속성이라 하면 계속 상승 추세에서 한 번 더 가서 그 흐름을 만들고 거기서 상승 급등 나오는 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급등 마감, 종가까지 급등 마감하는 비율이 현저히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해석하자면, 해석하자면 일단은 시장 움직임부터 살피고 움직이겠다는 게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들이, 종목들이 추세를 살리고 가다가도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냥 멈춰있는, 멈춰있거나 아니면 조정을 거치는 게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의 대부분이 그거라는 거예요. 일단 미국 증시부터 살피자라는 움직임이, 그런 모습이 더 많이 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미국에 비해 굉장히 잘 버티는 것처럼 보여요. 며칠 동안, 한 육 일 동안 굉장히 잘 버텼어요. 보세요. 지금 시장은 미국 시장 내리 연속으로 꽂고 있는데 지금 육 거래일 동안 지금 튼튼하게 버텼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튼튼한 거 이거, 어? 어찌 보면은 당연한 거고, 그쵸? 시월 달에 내린 폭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하락입니다. 어? 고, 고점에서 저점까지 이십오 퍼센트 하락이에요. 이십오 퍼센트 하락인데 나스닥이 십이월에 그 전 세계에서 지금 나스닥이 제일 많이 빠진 겁니다. 최근에 시월, 십이월에는 그런 나스닥조차도 지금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합산해봐야 이십일 퍼센트 빠진 겁니다. 보세요. 나스닥 해외 증시 나스닥이 시월 고, 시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지금까지 빠져봐야 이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빠졌어요. 우리나라 시월 한 달보다 한 달이 빠진 거, 한 달 동안 빠진 것보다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하락한 게 아직도 못 미치다는 거예요. 못 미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뭐 덜, 뭘 더 빠지겠어요? 당연히 버텨주는 게 맞죠. 미증시 눈, 미증시 돌아올릴 때까지 좀 버텨주는 게 사실 맞아요. 맞는데 불안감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미증시가 여기서 더 빠져서 역전 현상이 나오면은 우리도 못 버틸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미, 미증시가 이십오 퍼센트 넘어가는 더 큰 하락이 나오면 우리는 못 버팁니다. 우리도 못 버텨요. 거기서 일단 한 번 더 충격을 줄 수 있고 나서 정돈 미증시 먼저 돌아올리고 나서 같이 올라올 겁니다. 버티다 버티다 못해 무너졌을 때가 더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너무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산타랠리는 없습니다. 없고 연말 랠리 없어요. 랠리 나오기에는 이미 거래일 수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삼 거래일 남았어요. 랠리 없습니다. 일, 일월 효과 기대하시더라도 일월 효과 기대하시더라도 연말까지는 랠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일월 효과 기대하시되 미증시가 먼저 전환을 해야 된다. 먼저.
미증시는 물론 디커플링 때문에 반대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확률 자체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확률. 지금 우리가 버티고는 있지만 상승은 못하고 있잖아요. 버티고는 있지만 상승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버티다가 버티다가 못해 떨어지는 그 우려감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긍정적인 것들은 개인들은 지금 주식을 못 갖고 있다는 거. 오늘도 코스닥은 천백억 개인 매도 나왔고 코스피는 이천칠백억 정도 나왔어요. 굉장히 큰 자금이 개인 매도 이탈 나오고 있고, 이거는 이제 물론 대주주 어, 세금 피하기 위한 물량도 있을 거지만 그게 다가 아니고 일단 심리적으로 무너진 것도 큽니다. 개인들은 보통 올려주면 팔고 흔들다가 올려주면 팔고 다행스럽다 하면서 올려주면 팔고 내리면 다시 채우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은 시장을 올려도 팔고 내려도 파는, 내리면 더 거칠게 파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오르거나 내리거나 개인들은 팔기 바쁩니다. 그만큼 공포감이 극대화에 이르렀고, 미증시 보면 솔직히 누가 주식을 쉽게 막 하고 싶겠어요. 미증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지금 뭐 뉴스 펼쳐보고 신문 펼쳐보고 뉴스만 틀어도 응? 불안불안 얘기만 나오는데 못해요. 지금 개인들은 지금 계속 매도만 하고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떠나고 있는데 그 상황 속에서 시장이 오르기 시작하면요, 그들만의 리그가 돼버립니다. 개인들은 또 저 위에서 접근할 거예요. 항상 시장이 크게 전환될 때, 시장이 크게 전환되기에 앞서서는 이런 개인들이 물량, 개인들 물량을 떼놓는 경향이 커요. 그때까지는 정말 힘들게 보이고, 지금 가상화폐 자금 몰리고 있고 개인들 자금 좀 이동하고 있고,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봤을 때 어, 이제 개인 없는, 개인들 최소화시킨 코스닥 증시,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백 퍼센트는 없죠. 그게 나오려면 기본적으로 미증시부터 미증시부터 조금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아무리 아무리 디커플링이라고 해도 미증시 먼저 자리 못 잡으면은 힘들어요. 버티기만, 버티기밖에 안 돼요. 우리 버티기만 하는 장세에서는 먹을거리가 별로 없어요. 어차피 지금은 전체적으로 시장 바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종목들 뭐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위로 갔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좀 길게 본다면요. 시장을 조금 긴 파동을 본다면 사실 크게 우리, 크게, 어 지금 뭐 짧은 파동에서는 음? 뭐 이리 들어갔다 저리 들어갔다 팔았다 샀다 이렇게 굳이 안 해도 사실은 어 지나가면은 거기 그 단가 그 가격대는 다 넘어가요. 지금 가격대에서 다 벗어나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계속 그가 그 자리에 있으니까요, 지금은. 그래서 조금, 조금 일단 미증시에만 조금 더, 어, 관심을 갖고 보시고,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최근에 종목들이, 음, 망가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이 바닥권에 있을 때를 이용해서 종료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과 같은 경우에도 설거지 마지막 어, 문자주 뿌리, 문자로 대국민 문자 뿌리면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꼬시고 하고 하한가 점하한가 보낸 다음에 어, 끌어올려서 하한 탔다 하는 척 하면서 또 끌어올려서 음? 물량을 거래를 굉장히 많이 발생시키고 거기다 대고 또 어, 누구든 팔고 나가고 다시 개인만 남겨진 채로 또 하한가 들어가고 이런 방식이 좀 굉장히 많아졌어요. 설거지 개인들만 남고 저 밑으로 추락하는 종목들. 케이제이 프리텍 오늘 거의 하한가까지 내려왔죠. 그 다음에 인트로메딕 지난번에 대량 물량 터지고 나서 그대로 추세 나오고 있, 그대로 쭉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미 이미 이탈 거래가 나온 것은 버려야 됩니다. 누가 관리할 주체가 나왔는데 이걸 왜 갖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은 이탈 거래가 없는 것들 위주로만 갖고 있어요. 이탈 거래. 이탈 거래라 하면 이걸 관리할 만한 크게 갖고 있었던 주인들이 아직 갖고 있는 거. 그럼 이탈 거래가 없는 거죠. 이탈 거래가 나온 거는 그들이 포기했으면, 그들이 나왔으면 누가 이걸 올려주겠어요? 그거보다 더 큰 자금이 들어와야겠죠. 근데 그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언제 알고 언제 들어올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이탈 거래만 일단 보시면 됩니다. 이탈 거래가 없으면요, 어쨌든 지금 바닥 시장에서는 다시 끌어올립니다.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 오늘과 같은 경우도 대원화성 이탈 거래 없어요. 응? 이탈 거래가 전혀 없어요. 다시 끌고 올라오잖아요. 이게 어제가 되면 어떻고 오늘이 되면 어떻고 엊그제 지난주가 되면 어떻고 지지난주가 되면 어때요? 다음 주가 되면 어때요? 결국엔 이탈 거래가 없으면 결국에는 치료하러 올라오는데, 이 구간에서 버리는 것보다 만약에 얘를 갖고 있었던 입장에서는요, 이거를 여기 어제 어 이거 내일 갈 거야 하고 어제 들어갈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러나 이미 갖고 있는 입장에, 입장에서 보유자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 이 구간에서 팔면 아쉬운, 아쉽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여기서도 내려갈 때도 만만치 않습니다. 천육백 원, 천삼백 원대면은 커요. 일, 이십 퍼센트 돼요. 여기도. 이거는 물론 약한 거지만 거래가 좀 생기는 것들은 좀 크게 반응이 나옵니다. 근데 아쉽다는 거예요. 이탈 거래가 없는데 판다는 것은. 근데 그 이탈 거래가 없는데 언제까지 보유해야 되나? 이번 전후, 연말 전후 해가지고 만약에 연말 랠리가 있었으면은 연말 전에 첫, 어, 첫 뭐야 마지막 주에 나올 기회가 많았겠지만 연말 랠리가 없는 상황이네요. 그러면은 전후 일주일 정도 봐가지고 뭐, 네, 뭐 연초 일주 정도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아니면은 좀 교, 그때 가서 교체하면 되죠. 지금은 하루만 더 기다려보고 하루만 더 기다려보고 이게 조금 더 나은 상황이에요. 어차피 교체해봤자 똑같아요. 이탈 거래가 없는 종목들은 지금 시장이 바닥인 데서 그렇게 크게 크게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다만 이탈 거래가 나오는 것, 장대 음봉의 거래량 대형으로 매집한 물량 이상으로 터지는 것과 매집한 물량의 절반 이상 터지는 것들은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거 아니면 괜찮아요. 그거 아니면 다시 다 관리를 할 만한 시장 상황이에요. 이탈 거래가 나온 거 절대적으로 피하시긴 해야 됩니다. 와이디 온라인, 그 다음에 뭐 에스마크는 진작에 이탈 거래 나왔던 거고 오늘 많이 떨어진 거. 그 다음에 어, 아이엠텍 오늘 나왔네요. 오늘 장대 음봉으로. 차이나로는 그 정리매매고, 케이제이프리텍 나왔고요.
뉴프라이드 오늘 살짝 나왔네요. 이거는 근데 원체 원, 원래부터, 그쵸, 원래부터 끝났던 거라, 원래부터 여기서부터 끝났던 거고, 이건 뉴프라이드는 제가 내년도에 상장 페이지 백, 탑 백에 들어가는 상장 폐지 후보에 들어가는 종목이고, 항상, 저는 항상 안 하는 종목이고, 종목 상담 받을 때마다 저는 저거는 무조건 매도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일 년 내내 그랬어요. 어쨌든 에스마크도 마찬가지고, 이런 종목들 지금 이탈거래 나온 것들 조심하셔야 될 때입니다. 반드시 체크하시고, 비츠로시스 같은 거 반드시 이게 이탈된 흐름인지 아닌지를, 어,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음, 상담을 통해서 가려주셔야 돼요. 미래, 미래 에스씨아이도 나왔습니다. 이탈 거래가 분, 장대 음봉의 경우가 팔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양봉으로 이탈합니다. 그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거래가 나왔는데 강-, 항상 음봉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양봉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양봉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오늘 같은 경우 크로바이텍이 하한가 안, 안 붙이고 끝났으면 양봉으로 이탈되는 흐름인 거예요. 올리면서도 이탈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분봉에서 호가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이제 한 단계 좀 더 확인, 한 단계 좀 더 거쳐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꼼꼼하게. 일단 그런 것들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하여튼 요 정도 조심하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뭐 밑에서 움직이는 거, 밑에서 좀 거칠게 움직이는 것들은, 어, 시장만 전환돼서 좀 올라오면은 사실 뭔 걱정이 있겠어요. 지금 뭐 한 일, 이십 퍼센트 올리는 게 문제겠어요. 뭐 오, 육십 퍼센트 올라가는 게, 어, 천, 어, 까, 어, 뭐야. 대부분 바닥에서 올라갈 때는 오, 육십 퍼센트 파동이에요. 적어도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파동이에요. 한 방에. 기존에 올라가는 종목들 한번 보세요. 와, 저거 그냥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그냥 한 방에 그냥 치고 저기까지 달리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그런 시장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힘든 종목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왜? 오늘 개인, 개인 매도 저렇게 내보내면서 막판에 떨구고 기본적인, 기본적인 그 소형주들 많이 건드렸거든요. 대형주 묶어둔 채로 오늘 시장 막판에 끌어내렸기 때문에 오늘 흔들린 종목 많습니다. 중소형주. 그리고 오늘 보면은 여기 보면은 하락률이 높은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이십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육, 십오 보세요. 하락률이 굉장히 높은 게 많아요. 평소보다 많아요. 십삼, 십삼, 십이, 십이, 십일, 뭐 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많습니다. 쭉 보시면 오 퍼센트 이상 하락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평소보다 더 많아요. 이거 이런 시장은 작은 종목이 크게 많이 크게 하락하면서 시장은 시장보다 더 많이 체감 하락, 체감 지수가 많이 낮아진 시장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하여튼 요 정도로 지금 마치고 이 부라서 좀 일찍 끝내려고 했는데 좀 너무 우려하지 마시라고요. 어차피, 어, 바닥권에서 움직일 때는 위로도 아래 십 퍼센트 내려갔다 그럼 위로 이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탈 거래만 없으면요. 아래 십오 퍼센트 내려갔다 위로 삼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다고 보세요. 변동성. 지금 변동성만 체크하고 끝낼 건데 자, 변동성. 변동성 지수 지금 급등했어요. 변동성 지수가 지금 흐름 보세요. 이게 최근에 저 위에서 놀고 있는 거 지금 십팔 포인트 이상에서 변동성 지수가 즉 공포 지수인데 지금 상단부에서 노는 이 상황에서는 종목들이 변동성이 크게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소보다도 이 파란 선 아래에서 잠잠하게 있는 시장보다 변동성 자체가 종목들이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평소에 잠잠할 때 오 퍼센트 움직일 만한 거는 지금 십 퍼센트 움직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아래로. 그러니까 종목들이 거칠게 움직여도 아, 아래로 거칠게 움직이면 위로도 거칠게 움직이겠거나 또 반대로 위로 어 이거 좀 많이 세게 올라가네? 그럼 아래로도 진짜 쏟아낼 때도 무섭게 쏟아내겠구나. 지금 그게 좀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시장, 시, 시장이니까 시장 상황 전체적인 트렌드를 좀 이해하시고 어, 지금 이 변동성 강한 공포 구간이 공포지수가 강한 구간에서는 그 흐름에 계속 지금 그 흐름에만 민감하게 반응하시면요, 사자마자 다 손절이에요. 뭐 사지도 못해. 그냥 차라리 그러면 안 사는 게 나아요. 올라가는 변동성도 크고 아래로 내려가는 변동성이 큰데 그냥 어느 정도 정해놓고 무조건 그냥 이탈하면 매도, 이탈하면 매도 하잖아요. 열의 아홉은 다 손절이에요. 지금은 따라 들어가는 거 운 좋아서 먹는 거 빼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변동성 구간이 차분하게 내려가는 것까지 기다려서 본다면 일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미국 시장이 언제 멈추고 돌아올릴지 모르니까 그거부터 좀 봐두고, 그거부터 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와, 미증시가 생각보다 좀 십이월 달에 많이 밀어낸 건 맞습니다. 그래서 미, 옵션 만기까지 밀어냈는데 셧다운까지 되고 지금 트럼프 리스크가 좀 큰 것 같아요. 어, 언젠가 전환을, 어, 잡을 때인데 좀 오버페이스긴 함-, 합니다. 어, 얘가 뭐 아까 전에 더 내려갈 수 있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더 그만큼 내려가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미, 이미 충분히 이 정도면 많이 내려고도 남았어요. 지금 보니까 삼 년선, 삼, 이게 뭐야, 삼 년, 이게 잠깐 칠백이십인가 구백육십인가 요거 삼 년, 삼 년선, 삼 년 평균까지 내려왔어요. 삼 년 평균 칠백이십 일까지 내려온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미증시가 삼 년 동안 평균가까지 내려왔어요. 삼 년 평균 지수. <coughs> 엄청나게 많이 내렸죠. 한번 쏟으면 사 년까지인데 사 년까지는 안 줄 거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요 정도고요. 변동성 지수 체크, 공포지수 체크했고 미증시, 미증시가 먼저 자리를 잡아야 된다. 그때까지 우리는 버티기만 할 거다. 방어만 하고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없다. 음, 방어를, 방어만 하고 공격은 지금 없는 상황이니까 그 판을 깔아줄 때까지 미국 증시 봐주시고요. 설거지 파동 조심하시고요. 크로바이텍 같은 거. 그리고 대국민 문자 종목, 나한테 왜, 이, 왜 이런 좋은 종목을 공짜로 주지? 이런 거 의심하시고 사지 마시고요. 크로바이텍 여기서 끝나가지고 여기서 대국민 문자 많이 뿌렸던 종목입니다. 이런 거 꼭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 나한테 공짜로 돈을 벌어다 주는 사람은 단 전 대한민국의 전 세계 단 한 명도 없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절대로 갑자기 그냥 내가 모르는 사람들한테 문자 오는 거 무작위로 이거 얼마 간다더라 저 위에 간다더라 사세요 하는 문자 속지 마시고요. 갑자기 저만큼 이건 좀 심하긴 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개인들 편하게 돈 벌어주지 한, 편하고 쉽게 돈 벌어주지 않습니다. 부동산 전화도 마찬가지죠. 어떤 전화도 마찬가지죠. 그쵸? 좋은 땅이 있는데 사시겠어요? 아, 좋은 땅 그렇게 아무도 모르는, 어? 뭐야, 일면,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한테 돈 벌어다 주려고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어, 지금 시장은 어쨌든 요, 요런 거 지금 중요한 것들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어, 하루 쉬고 크리스마스 쉬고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마지막 삼 거래일인데 이십팔 일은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마지막 날이니까 빼더라도 이십육, 이십칠 이제 수요일 목요일인데요. 어, 수요일 목요일에는 이제 수요일 같은 경우는 배당을 받기 위한 마지막 날, 배당을 받으려면은 또 사야 되니까 또 기관 수급들 많이 일어날 겁니다. 지금 기관들이 매수하는 것도 그런 것과 관련은 있어요. 방어는 배당과 관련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배당 안 주나요? 미국은 왜 떨어지는데요? 반드시 배당을 준다고 해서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럴 수, 우리나라 시장 상황에서는 배당 그래도 배당 수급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고 거기에 미증시가 추가적으로 안정화 전환이 돼야 될 거다. 이렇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고생스러운 종목들 전체적으로 뭐, 뭐 보유했든 보유하지 않았든 시장 전체적인 흐름 보니까 음, 내가 내 종목이든 아니든 시장 성, 시장 모든 종목은 내가 사면 내 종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골고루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진 것들이 많아요. 급락한 것도 많고, 어, 체감, 체감 지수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그거에 너무 크게 흔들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연, 어, 휴일 잘 보내시고, 어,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